네, 안녕하세요. 잠수함 스탁입니다. 근데 또 오늘도 오름, 오랜만에 이렇게, 어, 영상으로 찾아뵙게 될 텐데요. 어, 좀 안타까운 소식이 있죠. 지금 오늘부로 코로나 이 점 오 단계가 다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어, 코로나 이 점 오 단계가 되면은 또 어떤 달라지는 점이 있는지 간단히 제가, 어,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네, 여기 간단히 해보겠는데요. 음, 여기 보면은 지금, 어, 이 점 오 단계 전국적 유행이 본격화됐다는 거죠. 이제, 어, 의료체계의 통상 대응을 초과하는 수준으로 전국적 유행이 일 주 이상 지속 또는 확대가 됐다는 점인데, 어, 주 평균 확진자가 이제 사오백 명을 넘었어요. 그래서 이 점 오 단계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어, 이제 병상 수용 능력이 이제 많이 떨어졌다는 걸 오늘 뉴스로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점 오 단계가 되면은 이제 실내 전체에 이 미터 이상, 어, 거리, 거리 유지가 어려운 실내에서는, 어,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요즘도 당연히 그랬겠지만 이제 실내에서 카페 실내 카페는 이제 거의 문을 닫는다고 봐야겠죠. 어, 테이크아웃만 할 수 있는 거고, 식당도 이제 칸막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는 곳에서는 식사가 힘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웬만하면 사람들도 갈 수가 없을 거고, 그 다음에 모임 행사는 이제 오십 인 이상이 금지가 됩니다. 이제 그러면은, 어, 이제 결혼식도 이제 오십 인 이상이 금지가 되는 거고요. 삼 단계가 되면은 이제 십 인 이상이 금지된다고 해요. 뭐 이런 거 있고, 그다음 스포츠 관람도 이제 무관중 경기로 진행이 되고, 케이티엑스, 고속버스 등 이제 오십 퍼센트 이내로 예매 제한이 권고됩니다. 항공기는 제외가 된다고 해요. 그 다음에 밀집도도 이제 삼분의 일을 준수해야 되는 이제 등교 일정이어서, 어, 이제 뭐 애들 거의 다 끝나긴 했는데 제가 아, 메가엠디를 약간 손절을 했었는데 금요일날 쭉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삼분의 일 정도의 준수가 되다 보니까 이것도 이제 조금 한 번 더 띄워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종교 활동도 비대면으로 해야 되고 이십 명 이내로 인원 제한, 모임 식사 금지가 되고요. 그, 어, 직장 근무도 인원의 삼분의 일 이상이 이제 재택근무 등 권고가 됩니다. 그래서 재택 관련주도 한번 다시 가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래서 또 이제 추가적으로, 어, 고위험 사업장 마스크 착용 및 환기소독, 근로자 간 거리두기 등이 의무화되는데, 이 예전에도 제가 올렸던 거죠. 제가 예전에도 올렸던, 어, 이제 강원랜드가 약간의 조정을 받을 것 같긴 해요. 이제 조정 받으면은 확실한, 이제 확실한, 어, 매수 타이밍이 온다라는 걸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보게 되면은 지금 저는 어, 한국 패키지를 종배를 했어요. 금요일날 한국 패키지하고 이제 삼륭물산을 어, 했는데, 어, 지금 이거 보면요. 이거 보면요. 네, 여기 보면은 한국 패키지, 한국 패키지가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은 뭐 코로나 때문에 늘긴 늘었는데, 늘긴 늘었는데 뭐 압도적이진 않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 한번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한국 패키지하고 저는 삼륭물산을 이제 했는데, 뭐 이제 태림포장, 태림포장 요런 것들도 이제 종배 가능했던 거겠죠. 어, 종배했던 이유가 뭐냐, 종배했던 이유가 뭐냐 보면은, 어, 한국 패키지를 보게 되면은 지금 시총이 천오백억이에요. 천오백억이고 얘는 어, 삼십육 퍼센트 정도예요. 그러니까 천억에 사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면은 사백억, 그 다음에 오백억이니까 육백억, 육백억 정도가 이제 시총 유통시가가 되어 있는데, 어, 육백억 이상을 상회하는 그런 돈들이 지금 계속 찍히고 있어요. 육백억이 이상을 상회하는 이런 뭐 이백억, 이백억 들어왔고, 여기 때는 천칠백억 들어왔고요. 엄청 많이 터졌을 때는 어, 이천팔백억 정도가 터졌어요. 그러니까 계속 돌고 도는 거예요. 계속 돌고 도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어, 이 한국 패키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마지막 시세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삼륭물산. 삼륭물산은 지금 이렇게 와 있죠. 지금 삼륭물산 같은 경우에도, 어, 유통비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이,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긴 가장 많이 터진 날이 이제 천오백억. 그러니까 시총만큼의 돈이 돌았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충분히 올릴 수 있는 우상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 삼륭물산이 괜찮은 주식, 괜찮은 시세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아마 반일주 때문에 올라갔겠죠. 반일본주 한 번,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하고 엄청난 하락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 육천 원까지 갔던 게 이제 삼천 원까지 갔던 적이 있었고, 다시 이제 만 원대에 온 상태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를 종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씨에스, 이씨에스, 이씨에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재택근무 관련주죠. 그 다음에 링네트 이런 것들도 다시 이제 돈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에 천억, 그러니까 이거 한 오백억 정도가 돌면은 좀 괜찮은 건데 이거 이천이백억이 돌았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 만 원 요, 요 정도까지 구천오백 원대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보시면 되고, 강원랜드, 강원랜드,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 매수를 잡, 포인트를 잡고 있던 게 여기 빼빼로, 빼빼로데이라고 해서 <laughs> 빼빼로 딱 이렇게 빼빼로를 만들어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이거를 띄워주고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어, 갭을 메꿔주지 않고 그냥 쭉 올라갔어요. 근데 이번에는 또 다시 이 갭을 메꿔줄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요때까지 어, 이천이백 원대까지 일 차 매수를 하고 여기 떨어지면 또 이 차 매수하는 그런 시나리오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이 점 오 단계가 됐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 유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월요일날 되면은 명신산업이, 어, 상장을 합니다. 엠에스오토텍. 엠에스오토텍이 진짜 <laughs> 이거는 뚫어버렸죠, 그냥. 네, 여기 성층권을 뚫어버렸어요. 그래서 여기 고점이었던 부분들을 이제 고점 돌파하면서 이렇게 쭉 올려준 부분들이 있었고요. 이제 이거 들어가시는 분들 이제 후구, 후구 소리 듣습니다. 후구. 후구 소리 듣는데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여기까지는 떨어질 수 있어요. 여기까지 떨어지고 그 다음에 또 여기까지도 충분히 떨어질 수 있고 이 이백사십일 선 이하로도 떨어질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를 수도 있겠죠. 명신산업이 뭐 따상을 가서 그 따상에 대한, 어, 지분법에 대해서 이렇게 인정을 받으면은 충분히 뭐 엠에스 오토텍도 올라갈 수 있는데, 어, 떨어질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 이런 거 보시면 되시고, 어, 십이월 칠일 날 이제 영국 백신 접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이미 알려진 뉴스들이잖아요. 그래서 뉴스들 어떻게 반응하는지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백신 접종으로 인해서 뭐 사망자가 발생했다 이런 거 있으면은 충분히 진매트릭스라든지 이런 것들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거 보시고, 그 다음에 탄소 중립 추진 전략 합동 브리핑 개최가 또 열리는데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탄소 중립이니까 그린 뉴딜 주, 근데 그래서 탄소 배출권, 탄소 배출권 관련된 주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케이씨 코트렐, 뭐 케이씨 코트렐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고, 어, 제이씨케미칼, 그 다음에 휴켐스 뭐 요런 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건 산업이 조금 괜찮아 보여요. 이건 산업이 좀 소외되긴 했지만 이건 산업이, 어, 그나마 조금 더 괜찮아 보이는 그런 차트다라는 걸 공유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한국전력, 한국전력은 모르겠고요. 한솔 홈데코 이것도 많이 올라와 있죠. 에코프로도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인프라 협력 컨퍼런스 요런 거 있는데, 요거는 또 이제 한미, 한미 글로벌, 한미 글로벌이 있습니다. 한미 글로벌도 여기 돈 이렇게 쭉 들어와서 이제 세력이 들어왔다는 걸 한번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이런 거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팔일 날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 후보 등록 시작이 됩니다. 어, 조은희 구청장이 먼저, 어, 출사표를 던졌죠. 여기 보면은, 어, 정말 많은 후보들 중에 이제 조은희 출마 선언 먼저 했습니다. 이래서 뭐 오리콤이라든지 아니면은 서울시장 관련주로 해서 조은희 태경케미컬, 태경케미컬, 어, 태경케미컬도 이렇게 왔고, 그 다음에 천일고속이라는 회사도 관련주로 들어가 있습니다. 관련주들 뭐 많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 한번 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리콤이 아마 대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리콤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애플 새로운 제품 예상이, 발-, 제품 발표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즘 아이큐어가 주주총회를 한 다음에 신사업 관련해서 십이라든지 뭐 비더블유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발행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사업 한다는 거 이런 부분 보시면 되시고, 아이큐어. 아이큐어 같은 경우는 요즘 주주총회가 있으면 좀 많이 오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주주총회, 투비소프트도 있었죠. 투비소프트도 네, 주주총회 관련해서 이렇게 좀 많이 올라왔던 부분이 있어요. 이런 것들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어, 미국과 인공지능 양자기술 등 다, 어, 첨단산업 분야 표준협력 강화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양자기술이 있으니까 코위버, 네, 코위버 좀 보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우리넷, 우리넷도 보시면 되시고, 우리로 이렇게 있는데, 많이 지금 가-, 거의 같은 회사예요. 코위버가 뭐 우리로라든지 우리넷을 가지고 있는데, 코위버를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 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구일 수요일 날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십이월 구일 수요일 날 이제 일본제철 매각 명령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또 반일주, 어, 지-, 제가 지소미아로 해놨는데 반일주로 한번 보시면은, 어, 지소미아 이거 아니네요. 일본 무역분쟁 하면은 비비안, 비비안이 지금 이게, 어, 금태섭 관련주로 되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일주로도 엮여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좀 시세를 주지 않을까, 좀 움직인 경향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보라티알은, 어, 여기 반일주도 있지만 이재명 관련주로도 있죠. 그런 부분들 한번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외에는 뭐 별로 엄청나게 크게 움직였던 거는 없어요. 그렇지만 여기서 이제 모나미라든지 이제 신성통상 뭐 요런 것들이 이제, 어, 쉽사리 움직일 수 있겠죠. 근데, 어, 신성통상도 뭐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어, 나쁘지가 않고요. 모나미, 모나미가 그나마 조금 괜찮고, 비비안, 네, 비비안, 보라티알 뭐 요런 거 있으니까 한번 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국제 전기 자동차 엑스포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쎄미시스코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쎄미시스코가, 어, 좀 이렇게 끼가 있는 좀 종목이에요. 사백억이고 해가지고 부채 비율도 사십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쎄미시스코도 전기자동차 쪽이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 들어온 세력들이, 여기 들어온 세력들이 지금 여기 밑으로는 자리 안 주고 있어요. 그래서 쎄미시스코도 시세를 한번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쎄미시스코 한번, 한번 볼까요? 쎄미시스코가 여기로 가면 되겠죠? 쎄미시스코가 지금 일단 사백삼십오억이에요. 사백삼십오억인데 적자폭이 크네요. <laughs> 네, 적자폭이 크고 부채 비율은 그렇게 높아지고는 있긴 한데 뭐 어떻게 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회사는, 어, 거래 정지는 안 당할 거예요. 아마. 아마도 안 당할 거긴 한데 어쨌든 기관들이 지금 유입이 되고 있는 게 보여집니다. 뭐 사모펀드들이 지금 꾸준히 지금 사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뭐 백만 원, 천만 원, 오천만 원이라든지 육천만 원 정도가 돈 뭐 들어와 있는 상태인 것 같긴 한데 쎄미시스코도 뭐 삼만 육천 주, 거래대금은 뭐 거의, 어, 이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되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이천만 원이네요. 네, 이천만 원 정도, 어, 있다는 거, 그런 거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국회 본회의에서 공수처, 국정원, 경찰청, 경찰법 뭐 처리 예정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어, 특별한 정치 이슈는 없지만 뭐 안철수라든지 이런 관련주들이 뜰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통계청에서 십이월 구일 날, 어, 유엔 인구기구 저출산 고령화 심포지엄 고통개최, 교, 어, 공통으로 개최를 하는데, 제로투세븐이 굉장히 좋죠. 지금 제로투세븐이 자리가 지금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이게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이 십이절, 이제 중국 시-, 쌍십이절, 쌍십이절 대비해서도 나쁘지 않은 차트예요. 제로투세븐 충분히 매력 있는 차트여서 화장품으로도 관련된 거라서 좀 의미 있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제로투세븐 저도 넣어놔야겠네요. 네, 제로투세븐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아가방 컴퍼니도, 아가방 컴퍼니도 최근에 뭐 올라오긴 했죠. 이렇게 좀 많은 돈들이 들어온 상태여서 이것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토박스 코리아가 이것도 이제 어린이 관련주예요. 어린이 키즈 관련주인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요일날 삼성출판사 관련이 있으니까 월화수까지는 네, 충분히 목까지도 충분히 이슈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월화수까지는 충분히 이 인권, 아, 인권이란다. 저출산 고령화 심포지엄 이런 거 한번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목요일 날은 선물 옵션 만기일이에요. 선물 옵션 만기일이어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들은 어, 좀 양, 양이고 그 다음에 뭐 그렇습니다. 여기는 음이네요. 그래서 어, 한 번쯤은 지금 전체적인 장들을 보게 되면은 어, 좀 많이 우리 시장이 많이 과열된 상태예요. 그래서 이번 어, 선물 옵션 때는 좀 흔들어 주면서 좀 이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잘 체크해 보셨다가 요즘 같은 경우에는 근데 목요일 날 그렇게 어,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고 보통 어, 금요일 혹은 그 다음 주 월요일까지 그 여파가 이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 백신 공급이 예정되어 있고요. 목요일 날. 그 다음에 어, 공인인증서 폐지법이 시행되는데 이제 라온시큐어라든지 보안주들을 한번 볼게요. 어, 보안주들을 이렇게 제가 체크하고 라온시큐어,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은 거래량 터졌는데 여기 음봉이에요. 이런 것들 지금 보여드릴 것들 다 대부분 그래요. 어, 이렇게 하고 음봉 터졌고요. 그 다음에 아톤, 아톤도 이렇게 음봉 터졌고요. 뭐 한국정보인증, 한국전자인증, 뭐, 뭐 이런 것들, 이런 회사들 다 위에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상태예요. 이런 게 과연 뭘 뜻할까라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는데, 요즘에는 지금 이게 음봉, 음봉 장, 장대 음봉, 윗꼬리 달린 음봉 장대가 약간 매집 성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도 이제 좀 공부를 해봤는데 그런 부분이 있고, 아, K사인, K사인도 음봉이었죠. 그 다음에 C큐브도 음봉이었습니다. 이런 공통점이 있다는 거 한번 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유의 정상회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씨비 통화정책회의가 있어서 기준금리 결정이 있을 텐데 이거는 뭐 딱히 뭐 우리가 신경 쓸 건 없을 것 같아요. 당분간은 저금리 유조로, 기조로, 어, 유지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윤석열 징계위가 개최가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결과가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윤석열한테는 뭐 그렇게 큰, 어, 어쨌든 뭐가 되든 가긴 갈 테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서연에 잠깐 들어가 있어요. 저 웬만하면은 이, 어, 정치 테마주 특히 이런 좀, 어, 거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을 안 하는데 어쨌든 대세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서연 있고요. 서연 이화 뭐 이렇게 한번 띄워줬어요. 그 다음에 서연 탑메탈, 서연 탑메탈도 있고 그 다음에 덕성, 덕성 우까지 이렇게 있었습니다. 제일테크노스, 그 다음에 모바일, 어, 모베이스 전자. 지금으로서는 모베이스 전자가 괜찮아 보이네요. 네, 모베이스 전자가, 어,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괜찮아 보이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모베이스 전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모베이스도 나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 저는 서연 들어가는데 <laughs> 모베이스랑 모베이스 전자가 좋네요.
그 다음에 뭐 이즈미디어도 이렇게 한번 쫙 어, 빼빼로, 빼빼로 한번 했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부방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저기 많이 엮여 있죠. 부방이 아마 국힘당에 어, 유승민하고도 연결돼 어, 있네요. 네, 유승민하고도 연결돼 있어서 저도 이제 부방이 좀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부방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네, 부방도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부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천오백억에 사십 퍼센트니까 어, 사백억, 한 육백억 정도, 육백억 정도가 들어오면 되는데 이것도 지금 한 칠백억 정도가 이때 터졌고 꾸준히 지금 거래량이 지금 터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꾸준히 돈을 모아주고 있다라는 거 한번 볼 수 있고요. 또 네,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디즈니 디티씨 관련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어, 디즈니 플러스 뭐 이런 거 관련돼서 있어서 어, 에스엠 라이프 디자인 이런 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국토부 자율주행 임시 운행, 어, 허가 행정예고 기간이 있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는 테슬라 S, 에프에스디가 이제 일요일날 어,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쭉 끌고 가셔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그 다음에 모트렉스, 그 다음에 케이씨, 테슬라가 있으니까 테슬라 관련주니까 파워넷도 제가 매매했던 건데 파워넷도 좀 이제, 이제 수급이 좀 들어와 있는 상태라서 네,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테슬라 관련주들을 보면은 뭐 옛날에 엠케이전자도 나노와이어로 유명했었고, 그 다음에 뭐 네, 별로 그렇게 많진 않네요. 일단 서진 오토모티브가 요즘에 어떻나요? 서진 오토모티브도 지금 얘가 예, 서진 오토, 오토모티브도 한 번쯤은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해요. 왜냐면 워낙 이제 유통 비율도 낮고 그래가지고 이런 거 있고, 삼지전자라든지 뭐 대우부품? 대우부품도 이제, 어, 수소 관련주도, 그 다음에, 어, 유에이엠 드론택시자, 드론택시 관련주로도 엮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카카오게임즈 엘리온이 정식 출시되고요. 컴투스, 네, 스카이랜더스 출시되고요. 그 다음에 넷플릭스 법이 시행 예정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넷플릭스 법은 이제 과도한 망을 사용하고 있는 넷플릭스, 유튜브, 그 다음에 뭐, 어, 페이스북 요런 것들에게 과금을 하는 방식인데, 이 부분은 국제적인 뭐 분쟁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어쨌든 이 부분에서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등에서는 적극적으로 찬성하고 있어서 아마 이거는 좀, 네, 긍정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어, 전기자전거 관련한 이슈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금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화이자 백신이 미국 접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금요일까지는 아마 뭐 제일약품, 제일약품, 제일약품이 아직 한 번밖에 안 떴어요. 아닌가요? 한 번, 두 번, 세 번. 아니죠. 이렇게, 이렇게 봐야겠죠. 한 번. 아직 한 번은 더 슈팅을 줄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제일약품이라든지 어, 화이자 관련주들 한번 그렇게 한번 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이제 백신이 만약에 부작용이 나타났다, 누가 뭐 얼마나 사망했다 이런 게 나타나면은 어, 이제 좀 <clears throat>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뭐 효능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나타나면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펄어비스가 좀 눈여겨봐야 되는데요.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판호 때문에 이렇게 쭉 떴었죠. 근데 어, 검은 사막을 좀 만들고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꾸준히 뭐 수급이 좋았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고꾸라졌어요. 어, 네, 많이 고꾸라졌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어, 저항대들을 쭉 한번 뚫어줬었는데 다시 저항대까지 이제 왔는데 이제 지지대가 됐을 거예요. 이제 지지대가 됐으니까 이런 부분들, 펄어비스도 어, 판호가 열리면 가장 먼저 이제 중국에 진출할 수 있는 기업으로 뽑혔었기 때문에 네, 이런 부분들 한번 잘 체크해 보시고 이렇게 메꿔주는 거 확인해 보시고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기상어 스페셜이 이제 북미 공개가 되는데 이제 삼성출판사, 삼성출판사 돈 들어왔죠. 네, 돈 충분히 들어온 상태고요. 그 다음에 어, 토박스. 토박스 코리아도 돈이 많이 들어온 상태여서 지금 들어가셔도 괜찮은 자리인 것 같아요. 토박스 코리아. 이게 저출산 관련주라고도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토박스 코리아, 그다음에 오로라까지 이 삼 대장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로라는 한번, 아, 하지 마세요. 오로라는 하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이월 십이일, 십삼일은 중국 쌍십이절 들어있고, 그 다음에 테슬라, 어, 에프에스디, 어, 확보 예정 가능성 때문에, 어, 자율주행이 이슈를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는 켐트로닉스가 지금 고점을 뚫었어요. 지금 이렇게, 어, 이렇게 있었던 게 최고점을 뚫었어요. 켐트로닉스는 기술력으로는 최고죠. 유티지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어, 자율주행 관련주로 이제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좀 긍정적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벌써 이게 녹화가 이십오 분 정도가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좀 일 점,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